안녕하세요. 프로골퍼 윤채영입니다.
근황이 어떻게 되셨을까요?
일본 투어 지금 올해 육 년 차고 지금 최근에 계속 일본이랑 한국을 오가면서 시합을 병행하고, 아니, 경, 시합을 하고 있습니다.
이번에 그 국내에 대회에 참가하셨을 때 어떤 기분이 들으셨어요?
사실 너무 오랜만에 시합도 한국 시합에 이제 참가를 하는 거고, 그리고 제가 일본 투어에 있다 오다 보니까 되게 좀 잘 해야 되겠다는 성, 성적에 대한 부담감?
네.
네, 그런 게 좀 있었어요.
JLPGA에 도전하게 된 계기가
그때 이제 도전하기 전에 제가 한국 투어를 십이 년 차였어요. KLPGA 투어 십이 년 차였고, 그래서 뭔가 좀 새로운 변화가 필요하다 싶어가지고 JLPGA를 도전하게 됐습니다.
일본에서 좀 골프에 대해서 새로운 시각을 가지게 되셨다고.
한국에서 투어를 할 때는 아, 골프가 좀 나의 전부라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되게 심적 부담도 있었고, 골프가 안 되면은 그냥 삶도 약간 좀 무료한 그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, 일본 투어 가니까 시합도 하면서 또 친구들이랑 시합이 끝났을 때는 또 다른 일상생활로 돌아가서 이렇게 워라밸이라고 하잖아요.
네. 네.
그런 게 이렇게 이루어지다 보니까 골프가 더 재밌더라고요.
아, 그 첫 우승 때문에 이제 지금까지 계속 오랜 기간 야마하와 함께하고
야마하랑 인연이 너무 깊어요. 야마하랑 계약을 하고 나서 첫 우승도 했고, 그리고 그 인연으로 인해서 야마하 시합, 일본에서 개최되는 시합을 한국에서 초청받아서 나갔는데 또 삼 위를 기록을 했어요.
네.
정말 인연이 깊은 것 같아요. 어... 장비를 선택할 때 저는 아무래도 투어를 할 때는 선수이다 보니까 큰 미스가 안 나오는 채가 저는 중요한 것 같아요. 살짝 미스가 나도 요만큼 미스가 날 수 있는데 같은 미스여도 저렇게 크게 미스가 나는 클럽들이 있잖아요. 그 갭을 좀 좁혀주는 그런 채가 좋은 채 같아요. 네. 그런 것도 있어요. 약간 인연이 깊다 보니까 저는 이제 그냥 믿고 하는 것 같아요. 야마하라는 클럽을. 그리고 일본 갔는데 또 일본 브랜드잖아요, 이게.
네.
그러다 보니까 더 뭐 지원 같은 것도 더 좋고, 그리고 저한테 딱 클럽을 맞춰주다 보니까 새로운 모델이 나와도 그냥 믿고 쓸 수 있는 그런, 네, 신뢰가 생긴 것 같아요.
아, 좀 어린 선수들을 볼 때 좀 어떤 생각이
네. 어, 내가 되게 투어에 오래 몸을 담, 몸담고 있었구나라는 생각도 들면서 그 친구들 또 플레이하는 거 보면 꿈 가득한 열정 같은 게 플레이하는데 보이는 거예요. 막 의지, 열정, 막 어, 잘하고 싶은 그런 욕심, 막 그런 것들이 보이니까 귀여웠어요.
아, 그럼 지금 프로님은
저는 그냥 직장인입니다.
아,
<laughs> 이게 처음엔 꿈으로 시작했는데 어, 이제 어느 순간부터는 아, 그냥 이, 골프장, 뭐 시합, 이곳은 나의 직장이다라는 생각으로 바뀌었어요, 살짝.
네.
그러다 보니까 좀 뭐 골프가 안 될 때는 뭐 다음 주에 잘하면 되지? 약간 이런 마음도 생기고 되게 좋아요.
앞으로 언제까지 골프를 하고 싶은 그런 계획이 있거나 뭐 궁극적으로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으세요?
저는 제가 경쟁력이 된다면, 있다면 계속 투어를 하고 싶고, 그리고 이왕 어, 용기 내서 일본 간 거 일본에서 좀 우승 한번 하고 오고 싶죠.
네.
JTBC 골프매거진 구독자 여러분, 저 오랜만에 이렇게 출연했는데요. 방송 재밌게 봐주시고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<laughs>